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나트랑에서 또 여기 근교에 머드, 머드 진흙 그 유명한 데가 있다 해가지고, 제가 몸을 어디 담그는 거 좋아하거든요. 수영장도 좋아하고 목욕탕도 좋아하고. 근데 머드는 사실 잘 할 기회가 없으니까 여기 근처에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뭐 수영복이랑 뭐 이런 거 대여해 준다는데 괜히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수영복하고 수건하고 요래 챙겨서. 아니 여기 드라이버 분들이 운전을 대체적으로 잘 하시긴 하는데 너무 무섭습니다. 사고 안 나는 게 진짜 신기하다. 와. 네, 도착했습니다. 탑바 스파, 탑바 나트랑 비엔남. 진짜 아, English menu? 어, 코리아 메뉴? 아, 오케이, thank you. 한국, 한국 메뉴가 따로 있습니다.
한두 명 들어갈 수 있는 욕조가 있고, 세 다섯 명 들어갈 수 있는 욕조가 있고, 여섯 명 이상이 들어갈 수 있는 욕조가 있고.
<laughs> 뭐 hot mineral water, special 뭐 water. 하여튼 저는 머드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머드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싼 거 했습니다. 어쨌든 저는 삼십일만 오천 동에 카드 계산이 됩니다. 여기가 탈의실이고 안에서 옷 갈아입고 와서 여기에 락커에 넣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챙겨왔던 옷이랑 수건은 그냥 안 쓰고 생각보다 깨끗한 것 같아서 그냥 여기 거 쓰려고. 아씨, 무슨 냄새지? 오. 아니 근데 지금 이렇게 들어오면 일 인인지 이 인인지는 어떻게 구분하는 거야? 여기가 일, 이 인 욕조인 것 같은데. One people. Shower? 오케이. I took a shower twenty minutes ago. 예. 뭐 이게 좀 인위적인 자연 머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느낌이. 물기가 너무 많은 거지.
Can you? 오, 오, 어, 아, 아, 아유, 시원하다. 원래 온천은 추운 데에서 들어와야지 제맛이긴 한데 지금 이렇게 삼십 도, 삼십일 도 더운 날씨에 들어오는 것도 뭔가 오묘한 느낌입니다. 나쁘지 않네요. 오늘 다행히 햇빛이 그리 없어가지고 여기 산속이라서 산인가? 어쨌든 산, 산인 것 같습니다. 산속이라서 바람은 그래도 많이 불어. 좋습니다. 예. 근데 물이 막 따뜻하진 않습니다. 저기서는 오 분, 여기서 삼십 분이라네요. 그러니까 아까 받은 요 손목 그 열쇠 같은 거를 여기서 들고 갑니다. 아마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아. 삼십일만 오천 동이면 만 팔천 원? 만 칠천 원 요 정도 돈인데 막 엄청 세련되고 막 그런 분위기는 아닌데 그래도 나트랑 오시면 한 번쯤은 와서 경험해 볼 만한? 머드하고 나니까 좀 피부가 반들반들하니. 보니까 사람이 여기 탕에 있다가 나가고 나면 물을 빼고 다시 받는 것 같습니다. 나름 뭐 위생에 신경을 많이 쓰면서 하는 것 같네요. 네.
다 하고 오면 마사지, 마사지 폭포를 해야 되나? 뭐 하여튼 요 인공 폭포도 있고, 그리고 여기 수영장도 있습니다. 수영장에서는 시간이 무제한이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 여기 수영장 물이 제일 뜨겁습니다. 지금 이제까지 몸 담궜던 머드풀, 뭐 온천수, 목욕탕 뭐 다 합쳐서 여기가 제일 뜨겁습니다. 시, 왜 수영장이 제일 뜨겁지? 수영장은 시원해야 되는 거 아이가? 아까 저기는 물 온도가 삼십칠 도에서 삼십구 점 오 도 사이랍니다. 근데 여기는 조금 더 깊고 차가운 곳이 있어가지고. 아, 저기는 또 뭐야? 와, 여기 시원하다. 아니, 샤워를 하는데 샤워도 소금물입니다. 이거는 뭐야? 무조건 집에 가서 숙소 가서 샤워를 다시 해야겠네요. 음, 귀여워라. 깨끗하게 생겼네. 똥꼬쇼. 요렇게 산속에 이렇게 꾸며놨거든요. 저 위에는 이제 누이스파라고 그 메뉴에 목록이 따로 있었는데 굳이 뭐 저거는 하진 않았습니다. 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오후쯤 오면 중국인 관광객들 엄청 많다고 아침 일찍 갔다 오라 했는데 제가 한 열두 시쯤 도착해서 지금 세 시가 다 돼 가거든요. 근데 세 시 되니까 지금 관광버스 두 개 들어와가지고 중국인 관광객들 지금 관광버스 두 개 도착했습니다. 타이밍, 타이밍 완전 좋다. 타이밍. 와, 살았다 진짜. 나중에 봐요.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다음은 오징어 어묵 쌀국수라고 돼 있네요. 저는 삼 번 시켰습니다. 삼 번 오징어 생선 어묵 쌀국수. 아, 이거 오징어 튀김이네. 오징어 튀김이 통째로 들어가 있네. 어, 이거 또 있습니다. 이거 게살 구인년에 있던 거.
이게 진짜 맛있네. 이게 오징어를 통째로 넣어가지고 무슨 반죽 같은 거 해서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마 생선살인 것 같아요. 이건 그냥 소스. 이, 이거 오징어 이게 진짜 맛있네. 어묵도 있고 고기도 있고 해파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네요. 아, 여기서 오징어를 튀기네. 반죽해가지고 여기서 반죽을 해가지고 여기서 튀깁니다. 이거네 내가 맛있다고 한 게. 저게 진짜 맛있었어. 근데 여기 쌀국수집이 제가 묵고 있는 숙소 바로 근처거든요. 한 삼, 사 분 거리? 숙소로 가서 조금 쉬고 저녁에 오늘 또 오랜만에 귀 청소를 한번 할까 싶습니다. 아까 머드 가가지고 귀에 머드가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안 받을 수가 없을 것 같아. 머드 들어가서 약간 뭔가 뭔가 좀 흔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구십 분짜리 기본 코스 받으려고 박항서 감독님 왔다 갔나 보네. 안녕하세요. 예. 아, 네네네.
이체 하시고요.
예.
이체.
아, 이체할게요.
계좌 이체.
예.
계좌 이체 여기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했던 금액은 거기는.
네, 오늘 이렇게 머드, 머드 하러 갔다가 맛집 쌀국수도 갔다가 이발관까지 가서 얼굴 케어도 받고 간단하게 마사지도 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맨날 보내면 너무 좋겠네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웃으면서 예, 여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우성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